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진짜 저, 잠깐만 생각을 해봐요. 이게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계산을 해봅시다. 막 일 년을 잡아봅시다. 자, 그러면은 일 년, 일 년 프로젝트, 일 년짜리 프로젝트. 저는 몰라요. 저는 모르는데 일 년짜리 이제 프로젝트로 잡아, 잡아봅시다. 잡아봅시다. 자, 그러면은 일 년짜리 프로젝트를 잡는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일억을 땡겼어요. 자, 원가, 그러니까 순수, 순수 이제 로열티, 로열티 플러스 생산비. 생산비 얼마가 나올까요? 나는 몰라. 나는 모르는데 뭐 대충 한번 잡아봅시다. 대충 잡아보면, 아, 이거 보드게임기 그 있는데, 아, 잠깐만요. 아, 그 어디 회사였더라? 아, 오리진스 여기 있다. 이거 해외 사례를 조금 참고해 봅시다. 뭐 여기에 로열티 같은 게 들어갈 테니까. 그래서 manufacturing cost가 이제 십일 불, 십일 불이고 어 칠십 불, 칠십 불짜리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아, 이거 마지막에 그래프가 어디 있을 텐데. 예, 이게 그 그래프가 있네요. 칠십 불짜리 게임에 이제 이게 이거 세금인가? 이거 세금이고 그 이게 cost가 어떻게 되는 거냐? 야, 좀 간단하게, 아, 여기 있다. Production cost. Production cost가 뭐 십일 불. 그 다음에 distribution cost. 아, 이거 다 있네. 여기 이걸 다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publisher profit이 publisher profit에 디자이너 로열티 이런 거 빼야겠죠. 뭐 이런 거 빼야 되고 art and development cost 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retail cost 이런 건 안 봐도 될 것 같고 뭐 이 정도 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남는 게 십 불에 뭐 대충 대충 잡아서 한 십사 불 정도 남아요. 그러면은 몇이냐? 칠십에 칠십에 십사 불이면은 뭐 어림 잡아서 한 이십오 퍼센트 좀 안 되나? 아이씨. 문과입니다. <laughs> 십사 불 정도 남다고 칩시다. 아, 그러니까 인건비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대충 칠 점 칠, 에? 나 뭔가 계산을 잘못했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요? 이십 퍼센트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십, 이십 퍼센트가 남아요. 여기에서 인건비도 땡겨야겠죠. 인건비도 땡겨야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천만 원이 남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이 사장님이라고 칩시다. 얼마를 남기고 <laughs> 싶으세요? 일 년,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얼마를 벌면 잘 버는 걸까요?
일 년 동안. 그 우리가 그 그러니까 인건비, 외주 번역기 그런 것까지 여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development cost를 여기다 다 넣는 거예요. 예, 어, production cost 말고 development cost를 여기다 다 넣는 건데, 그러면은 대충 이제 이천만 원 정도가 남는다고 치면은 일 년에 이천만 원이에요. 이제 게임이 일억이 되면 우리가는 대박 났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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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직원이 직원이 두 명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뭐 외주를 뭐 두 명을 쓴다고 칩시다. 뭐 번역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 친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저는 요즘 번역 단가 같은 거를 잘 모르는데 못해도 백 단위 아닐까요? 뭐 백에서 백오십이라고 쳐봅시다. 그냥 뭐 몰라. 나는 진짜 몰라. 어, 그냥 그냥 대충 까는 거예요. 이거는 한 방에 나가죠. 이거는 한 방에 나갈 거예요. 그리고 뭐 외주 두 명이니까 뭐 대충 해서 한 뭐 이백에서 이백에서 삼백으로 잡읍시다. 그냥 두 명이니까. 그래서 뭐 한 방에 나가요. 오케이. 그러면은 천칠백만 원 남았어. 자, 직원이 두 명이니까 우리 악덕 사업을 합시다. 백만 원만 줍시다. 백만 원만 줍시다. 자, 그럼 십이 개월이니까 어? <laughs> 천이백만 원이 나가네? <laughs> 어? <laughs> 어? 어? 야, 직원 한 명 줄이자. 직원 한 명 줄이자. 안 되겠다. 외주를 두 명이나 쓰는데 직원 좀 사치다. 직원 한 명이라고 칩시다. 그럼 천이백만 원이 나왔어. 와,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팔백만 원이 남는다. 아, 기가 막히다. 자, 팔백만 원이 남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게임이 왔어. 왔어. 이제 보냈어. 남았어. 물류비, 아니 창고비. 계속 나가네? <laughs> 왜 계속 나가지? <laughs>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회사의 이득은 일억을 하면은 팔백만 원 정도가 남는 거예요. 수익을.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개오바를 치는 거고, 그냥 개오바를 치는 건데, 그러니까 일억짜리를 계속 해야지 이게 이런 것들이 이거를 열 번을 쳐야 된다는 거예요, 내 얘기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익이, 그러니까 이 정도 수익이 나오게 외주도 쥐어 짜고 개발비도, 아, 뭐 생산도, 생산도 뭐 똥꼬쇼를 해서 깎아달라고 사정사정하고 뭐 집에다가 <laughs> 게임 보관하고 <laughs> 직원도, 직원도 쥐어짜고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야 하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프로젝트를 일 년에 열 개는 돌려야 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이렇게 해야지 되는 구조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좀 운이 좋았다고 칩시다. 운이 좋아가지고 이억을 땡겼어. 운이 좋아가지고 이억을 땡겼습니다. 그럼 와, 쉣! 그러면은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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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천칠백만 원이 남는 거네? 와, 씨, 대박! 이- 이거 맞잖아요. 이게 맞는데, 아, 뭐 일억 칠천까지는 아니겠지. 뭐, 그 생산비는 떨어지니까 이거의 두 배가 되겠네. 생산비는 똑같이 떨어지니까. 뭐, 그러면 삼천사백만 원이 남, 나왔다고 칩시다. 삼천만 원에서 뭐 월급 이렇게 빨고도 굉장히 많이 남잖아요. 그럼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 남, 남는 거니까 뭐 얼마야? 그러면은 이천이백만 원이 남는 거잖아요. 와, 대박. 자, 이 이천이백만 원을 이제 어떻게 쓸 거냐는 거예요. 이 이천이백만 원을 사장님 포켓에다가 넣을 거냐? 아니면 이걸 가지고 뭐 회사를 이전을 해서 더 우리 야 우리 대박 쳤으니까 더 좋은 회사를 가자. 더 좋은 사무실로 가자. 월세를 갑자기 두 배짜리로 빵 갑니다. 그리고 직원을 하나 더 뽑았어. 빵! 자, 그러면은 직원을 하나 더 뽑는 순간 인건비가 이천사백이 됩니다. 그랬는데 다음 프로젝트를 조졌어요. 이 월급은 어디서 나옵니까, 그럼? 사장님이 아이씨 내가 챙겨놨던 거 아이씨 아이씨 내가 챙겨놨던 아 저번 저번에 벌었던 수익 아이씨 다시 뱉어야 되네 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 조졌을 때 이게 너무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맛있는 업계는 아닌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이 숫자가 진짜 엉망진창인 건 알거든요. 이 엉망진창이고 뭐 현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뭐 많이 다르겠죠. 근데 아무리 제가 긍정회로를 돌려봐도 맛있는 업계는 아니에요. 그 아무리 내가 돌려봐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그래비티 트랙스가 있던지 뭐 뭐 뭐 티투알이 있든, 티투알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안 팔리나? 뭐 할리갈리가 있든 뭐 뭐 티추가 있든 뭐가 있든, 그러니까 계속해서 팔리는 그런 물건이 있는 상태가 아니거나 마트나 이런 소매점으로 대량 물건을 도매해서 넘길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면 쉽지 않죠. 그러니까 돈 나올 때가 있는 데가 아니면은 쉽지